지금부터 국민저항권 긴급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국민저항권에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시는 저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0년간 소리 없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드러내지 않고 반국가 세력과 싸우며 오늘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저는 전 특수비밀요원 관계자의 민간인 신분이었습니다. 윤통께서 계엄령을 한 이유는 우리가 줄기차게 우편과 택배 등을 대통령실에 보냈고 또 국회 정보위 간사에게도 고소사건을 보내어 국정원 감사한 결과에 모든 것이 드러났기에 윤통께서 국무위원회 반대에 무릎을 쓰고도 나라를 살리고자 계엄령을 강행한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8년간 개인의 사건으로 비롯되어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 척결까지의 기나긴 싸움이 시작되었고 어느 날 윤통의 계엄령으로 반국가 세력이 내란 수괴라는 제명과 누명을 씌워 언론과 악질 보도의 야당의 현수막에 내란 수괴 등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한 대통령 끌어내기와 대한민국의 권력을 창탈하여 공산화 작업을 행사한 데 대해 피를 토하는 분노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그럼 50가지의 만행이 이 사건이 있으나 오늘은 8가지만 조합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첫째, 민간인 사찰과 사업방해, 휴대폰 도청 및 감청, 위치 추적기, 인간미행, 휴대전화 신호를 틀어막아 전화를 못 받게 하였고, 부동산 매매 등 전화 중간에 차단하여 관공서 등 일감을 방해하고 간첩들이 중간에서 전화를 차단하여 방해하는 행사를 저질렀다. 이 만행은 2016년부터 시작되어 2024년 오늘날까지 이르렀다. 2019년 말과 2020년 초에 이르러서 저는 간첩국정원의 비서실장 제의를 받았다. 그러나 이미 북한 보위부와 북한 특공대가 이미 청와대와 국정원, 각 언론사 및 민노총, 한전, 철도공사, 지하철공사 등 각 공기업에 침투하였고 국방과학연구소 등 모든 국가기관에 잠입하였다.
그것을 파악한 이상 난 간첩 비서실장 자리에서 모든 것을 운영해야 하는 간첩짓을 해야 했기 때문에 못 간다고 결정을 내리는 순간 나의 주민등록증 위조, 통장 위조, 지문 위조를 통하여 대리 직원인 북간첩을 고용하였고 기조실장이 3억 원을 통장에 입금한 날 바로 인출하여 김정은 충성자금으로 전달되었다. 문재인, 서훈, 박선원, 박지원, 이석기, 김기춘 이렇게 6명을 고소장을 검찰에 제출하였다. 이에 나는 고소고발을 계속하였으나 매번 혐의 없음 증거 부족으로 고소장은 소멸되었다. 수번의 고소장을 제출한 결과 결국 검찰은 결과를 인정하는 공갈죄, 공문서 위조죄, 권리방해 행사죄가 성립되는 고소장 결과문을 받았다. 둘째, 드루킹 사건. 드루킹 사건 때 문재인 청와대에서 사람을 저한테 보내 문재인이 드루킹에 연루되었는데 큰일 났다며 도와달라, 한번 살려달라고 청하였다. 들통나면 문재인 대통령이 자리에서 물러나야 된다는 긴박한 사연을 전달했다. 이에 나는 후배가 멀리서 부산까지 찾아왔는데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당시 노회찬 의원이 5천만 원 뇌물수수로 수사의 대상에 오르자 자살하게 되었는데 난 그 자살이 거짓 자살로 노회찬 의원이 살아서 밀양한 사실을 알고 있었고 이에 무마시킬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당시 문재인 쪽에서 허익범 특검을 찾아가서 노회찬이 안 죽었더라. 너희 특검이 빼돌렸지 라고 협박하였고 언론에 터뜨리겠다는 협박을 하였는데 그것이 특검에 먹혔고 문재인이 드루킹에서 빠져나오고 김경수만 구속되었다. 셋째, 헝가리 다뉴브강 유람선 침몰 사건. 이 사건은 좌우 요원들의 소리 없는 보이지 않는 내전 중인 상태에서 서로 죽이고 죽는 내전을 치르고 있었는데, 일반인들이 모르는 내전을 치르고 있었는데 문재인 쪽이 내전에서 밀리자 감옥에서 수감 중이었던 김기춘을 청와대로 숨기고 데리고 와서 국가안보실에서 살인사건을 저지른 헝가리 다뉴브강 유람선 침몰이다. 이 사고로 새누리당 당원의 공무원 출신들의 부부 세 쌍이 목숨을 잃었고 그 외에도 목숨을 잃은 사람이 많은데 청와대에서는 아주 신이 나서 수습한다고 쇼를 하는 모습이 경악을 면치 못했다. 넷째, 2017년 가을 북한 보위부와 북한 특공대가 약 15만 명이 들어왔다. 청와대 땅굴을 통해 15만여 명의 북보위부와 북특공대들이 청와대로 들어왔다. 처음엔 약 1000여 명, 5천여 명, 2만여 명, 10만여 명, 15만여 명 몇 달에 걸쳐 들어왔다. 청와대의 북특공대 요원들이 30명이 주둔하였고 청와대에 북보위부 70여 명이 근무하는 초유의 사태가 대한민국 문재인 청와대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이때 서울국정원이 전체가 북한 보위부와 특공대에 장악당하고 경기, 강원, 대전, 대구, 충청, 전라, 경북 등 부산 한 곳만 남겨놓고 이 전부 다 장악당했다. 이에 부산을 남겨놓았지만 부산을 마지막 전선으로 지키고 있던 우리 요원들은 결국 뺏기고 말았다. 북한 특공대는 총을 앞세우고 들어와서 무자비하게 겁박하고 내밀었다. 완전히 대한민국의 심장부가 도륙당했다. 각 언론사, 민노총, 각 공기업, 군부대, 각 기관, 한전, 철도공사 등 모든 곳에 간첩들이 파고들었다. 이리하여 대한민국은 북한의 20만 병력에 단 6개월 만에 다 넘어가 버렸다.
다섯째, 북간첩들의 대한민국 귀화 사건. 북보위부와 북특공대가 청와대 비밀 땅굴로 들어와 주민등록증을 만들어 지급하고 이들을 간첩활동이나 국가기관, 군부대, 각 공기업, 각 언론사, 각 여론조사 등 기관 등에 침투하여 공산화 작업을 시작했다. 그럼 북간첩에게 주민등록증을 발급하고 갑자기 인구가 늘어났는데 좌파들이 얼마나 몇 명을 간첩 귀화를 시켰는지 알아보겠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시절 3명의 북한 간첩을 귀화시켰다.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시절 약 3만 5천여 명의 북간첩을 귀화시켰다. 박범계 전 법무부 장관이 약 3만 명의 간첩을 귀화시켰다. 여섯째, 공무원이 불타 죽은 사건. 이 사건은 공무원과 해양경찰이 청와대 북한 지시로 기획된 사건이다. 이 공무원은 죽지 않았고 불에 타 죽지도 않았지만 쇼로 판정났다. 이 공무원은 평양으로 가서 잘 살고 있다. 유가족들이여, 그때 밝혀도 소용없는 하나의 좁쌀이라 밝히지 못한 점을 알린다. 일곱째, 개성공단 연락사무소 폭파 사건. 이 사건은 북한이 청와대에 전화로 알리며 짜고 폭파시킨 여론공작 사건이다. 어떤 사건에서 여론전에 밀리면 꼭 이런 공작을 한다. 참으로 비극적이다. 여덟째, 마지막 여덟째, 귀순 북한인 판문점에서 북으로 돌려보낸 사건. 이 사건도 북과 청와대의 기획사건, 여론공작 사건이다. 사람 수십 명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다 공작된 것이며 북한 청와대가 기획한 작품이고 판문점에 나타난 요원들도 북한 특공대들이었다. 경찰 특공대도 북한 특공대였다. 옷을 바꿔 입고 위장하였다. 아홉 번째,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우리 민간 요원들을 살해했다. 문재인 청와대 안보실은 북한 청와대 북한 특공대를 이끌고 대통령 전용 비행기를 타고 미국으로 날아가 어느 주위 빌딩에 있는 우리 민간 요원들을 무차별하게 총을 쏴서 살해했다. 북한 특공대원들 2명이 죽고 우리 요원들이 수명이 목숨을 잃고 아수라장이 되었다. 공수처가 설립된 충격 배경. 북한과 청와대는 좌파들의 검찰 수사나 경찰 수사를 고위공수처를 법안으로 밀어붙여 설립된 공수처이다. 검찰, 경찰 수사가 진행되는 것을 뺏거나 넘겨받아 혐의 없음으로 하여 20년, 30년, 아니 100년의 장기 집권과 공산화를 계획하고 실천하였다. 마지막으로 부정선거 4.15 총선, 3.91 대선, 4.11 총선 부정선거는 북한과 간첩들, 청와대 간첩국정원의 소행이다. 이 부정선거의 사건은 아주 요약하게 전자개표기와 세상에 없는 유령의 주민등록까지 이용하여 투표자보다 투표 장수가 많은 것과 뻣뻣한 종이 투표용지의 문제 등의 국민들이 잘 아는 것, 그 문제들은 국민들이 잘 아는 것이고, 딱 팩트는 투표함을 옮길 때 트럭이나 차에 자기 팬들을 심어두고 중간에서나 약간 외지에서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든지 투표용지를 더 넣었다는 게 팩트이다. 이 사건은 우리 쪽 사람들이 직접 실행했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는 북간첩들과 함께 저질렀다. 이에 국민저항권은 공산세력이 민주주의, 법치주의, 기본권을 명백하게 불법적으로 침해했고 질서가 무너지는 상황까지 발생되었다. 이 공산 세력을 국민들의 저항으로 몰아내고 자유민주적 질서를 회복하는 데 목적을 두고 선관위의 부정선거와 공산 세력의 청와대 남침용 땅굴을 밝히고 완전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데 목적을 둔다. 전 특수비밀공작 관계자 드림. 2025년 1월 6일 오후 12시. 감사합니다.